시월달에도 마찬가지로 열 분에게 십만원, 십만원씩 드리겠습니다. 과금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오, 제발 와라. 하하하하. 오, 나리야 때려봐라. 그렇지, 니가 터지지. 팡! 서봐라 봐. 에이, 돌아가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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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리 얼마 빠졌? 이천팔십?
더, 더, 더. 여기다 가보자. 아, 이거 봐.
일단은 나리가 지금 좀 세니까 어, 나리 위주로 해서 한 십오 레벨 이상들은 잘 도망다니라. 어이? 자, 어, 크로스파이어 워존 어, 점령전, 오늘 소도시 점령전 하는데 절대로 나리가 못 먹도록 어, 내가 난닝구가 방해할 겁니다. 에? 지금 한국팀이 내가 있던 연맹 일 등 철국모함이 독식을 하면서 서버의 균형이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아무도 자들한테 못 덤벼. 내가 그렇게 탄탄하게 만들었어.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아 진짜 정말로 이거 이래가 되겠나. 그래서 나리가 못 먹도록 방해를 할 겁니다. 먹긴 먹겠지. 먹긴 먹더라도 방해하는 사람은 있어야 된다. 그래서 내가 과감하게 탈퇴했습니다. 난닝구가 일억으로 일 등, 개나리가 칠천이백으로 어, 삼 등. 팔 분 요거다 얘들아. 서바롬이 딱 끌렸어. 좀 있으면 애들이 여기 몰려오면서 서로 이거를 먹으려고 어, 딱 찾았어. 내 눈은 못 속인다. 내 때리면 상대방도 죽거든. 상대방도 손해를 볼 수밖에 없어. 야, 근데 내가 저번에 나올 때 클랜을 만들었어. 근데 나오라 하니까 안 나오더라. 하여튼 서바람이야. 클랜 만들어가. 자, 여러분들 내 따라갈 사람 따라오세요. 아니, 서바람이 그냥 그 안에서 선물 받으려고, 보상 선물 받으려고 안 나오더라. 그때 한번 느꼈지. 야, 안 되겠다. 요 서바람다. 그냥 클랜을 없애버려야 되겠다. 그때 좀 서운하대. 와, 선물 줄 때는 그냥 막 다 풀이야. 자, 삼 초. 연맹건설, 연맹건설. 자, 도시 점령전이 개시가 됐습니다. 한 시간 뒤에 종료된다. 한 시간 동안 못 먹으면 종료되지. 애들 날라오네. 그러면 어, 난닝구도 이동을 합니다. 자, 됐어. 자, 도착했고, 프로이센 이십사 레벨이네. 야, 타격 크겠다. 내한테 두드려 맞으면. 바로 공격! 이십사 레벨짜리네. 제발 터져라. 내가 클랜이 없대. 클랜이 없어가지고 좀 불리할 수도 있대. 이거를 계속 때리는데 클랜이 없으면 이게 안 올라가. 지금 내가 밀리잖아. 자, 낮은 애들부터 때려버릴게. 때려. 펑! 다시 지라잉? 야, 다시 져. 어, 나는 때려도 안 아파. 너거가 터지지? 자, 너거 터졌지? 펑! 자, 나를 때리려고 하다가 상대방이 또 박살났어요. 나 봐라. 프로이센 박살냈지? 육백육십만 빠졌지? 내 때리면 너거 손해본대. 조심해래. 어? 밟아라 빨리. 펑! 그래! 터져버라. 날이 뭐하노? 안 챙기고. 어?
사이렌 울리지? 자, 개나리요 앞에서 지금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이제 개나라 좀 나 좀 때려봐라. 내가 있을 때하고 내가 클랜장 할 때하고 당연하게 여러분들 틀리지. 어? 틀리지. 이번에 이십, 어 잠깐만, 나리가 내한테 오는 거야? 어 제발 와라. <laughs> 어 나리야 때려봐라. 때려봐라. 그렇지, 니가 터지지. 팡! 서봐라 마. 에이, 돌아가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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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리 얼마 빠졌? 이천팔십?
아니, 소도시 어차피 우리 건데 왜 이렇게 집착하지? 더, 더, 더. 일단 가보자. 아, 이거 봐.
와, 표정 안 봐도 막 눈앞에 막 싹 보입니다. 있어봐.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온다 얘들아. 머리 좀 쓸게. 야, 이 써봐라마 날라간다. 뿅! 뿅! 아니 그런 뭐 저기 머리로 나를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라. 나 없다. 가라 다시. 어 다시 돌아가. 자, 투자부고. 그렇지, 퍼펙트. 아, 내가 먼저 공격하면 손해야. 나리야 공격 오네. 제발 좀 온나. 자, 나리 이번에 아까 이천만 빠져가 지금 정신 지금 없거든 나리. 자, 이번에 또 터집니다. 자, 오네. 아, 빨리 온나. 니가 어떻게 터뜨릴 건데? 어, 어떻게? 쭉 내려가 펑. 자, 이번에 나리가 몇 명 죽었나 한번 봅시다. Unbelievable. 삼천삼백오십구만.
가능성 있지? 와! 아!
나는 게임으로 내한테 이기질 못해. 아니 클랜 버프도 받고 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누가 나를 공격하네요? 어, 제발 좀 때려봐.
어? 아니, 무슨 여포야 뭐냐고, 자기 혼자. 이 정도면 죽어줄 만도 한데.
아, 뭘 죽어.
자기 혼자, 자기 혼자서 뭐 하는 거냐고, 지금.
니가 자꾸. 자, 지금 개나리 여러분들 표정이 지금 뭐 엄청나게 심각합니다. 개나리. 자, 일단은 뭐 얼굴 보기 싫으니까 화면 내리고 바로 이동해서 기다려봐. 그렇지. 아무도 없는데, 거기 없는데 여긴데. 아이, 야, 나리 어디 가노? 아, 진짜 진짜 센스 없다. 어, 이사 갔다. 야, 이 소바라마 써라. 어, 포장이사 바로, 어, 포장이사 했어요. 어, 옆으로 갔네. 포장이사 방송 보고 있네. 바로 가까우니까. 이사 뭐 두 번은 갈 수 있나, 그지? 두 번은 못 가지? 자, 달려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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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간다. 이사 못하지? 어, 보호막 썼다. 퍽! 한 박자 늦었죠. 지금 왜 나를 못 때리냐면, 때리면 손해거든. 내가 나리를 때려도 그래. 내가 피해를 봐. 근데 나는 피해를 많이 안 보지. 그 나리가 아까 나를 때리는 게 아니었어. 벌써 피해가 엄청 심해. 어, 지금 뭐 정신없어요. 눈 돌아가는 거 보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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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뭘 빨리빨리야.
우와.
나도 집게라.
와, 이거 움직일 생각도 안 해. 대박이야.
나는 안 움직여도 돼.
안 돼, 한 오천만 원 돼야 돼. 저 기지 부시려면, 와, 움직일 생각도 안 해. 너무 건방지다, 진짜. 사천구백만? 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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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누가 나 때리네? 너거든! 펑!
어쩌면!
터져라!
직결해서 내가 막고 있거든.
아, 이마크!
한 번 터졌다. <laughs> 자, 봐라. 직결해서 맞았는데 딱 한 번 터졌는데 내가 손해본 게 아니다. 이겼다 얘들아. 나를 때려가 부쉈는데 천팔백사십만이 빠졌어. 결국에는 뭐냐, 직결해서 때려도 야들 다 손해인 거야. 오케이, 이해되나? 바로 그냥 치료하고 전체 선택, 어, 치료 눌러놓고.
Nanoinfectants are quite interesting.
너 어디 갔노? 임마, 임마 어디 갔노 이거? 야, 지금 어디 소화하고 있노 이거? 마, 농장에서 뭐하노? 복귀해라! 복귀해라! 복귀해! 아, 이따 좀 더 단단하게 업그레이드 한번 더 시켜야 되겠다, 야. 가만히 있을 테니까, 아, 좀 때려줘. 자, 나리가 때리는데 또 터지죠. 팡! 그렇게 이겼어요. 나리 삼천오백 빠졌다. 야, 실화가 이거, 진짜가. 야, 지금 표정 어때? 어? 너 진짜 왜 이리 못하노? <laughs> 아, 나 진짜.
나 치료 좀.
지가 나를 때렸는데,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갑자기 왜 이건 왜 잡아? 아니, 지금 어디 들어가는 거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 지금 이제 나를 못 때리죠. 자, 그러면 공격합니다. 요거 바로 때려버리기. 자, 또 터져볼게. 나는 저 복구 금방 한다. 하나 없었지? 가만히 방어를 하면서 기회를 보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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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건물 진 거를, 자, 온다, 얘들아. 저 온다. 직결해서 온다. 직결해서 지금 오고 있거든, 두 부대. 아, 볼도 없지. 아, 맞아줄게. 내가 왜 하면 좀 맞아야 자들이 좀 신나니까. 맞아줄게. 근데 우연호 맞지도 않는데 펑. 아, 이거 한 방울, 씨발. 아까 한 방울 남았는데 한 방울까지 다 죽어붙네. 오백육십만요. 마이너스. 굉장히 지금 밸런스 좋고 거꾸로 가고 있네요. 혼자서 부술락 하면, 아, 지금 내가 이십칠이니까 이십팔 되면 버프가 또 생기는데. 아이, 안되겠다. 어차피 뭐 자들이 먹긴 먹는데 내가 그냥 조금 뭐 그냥 방해했는 거지. 자, 어, 일단은 뭐 길게 나오면 내가 손해니까, 나는 단독이니까 독고다이니까 빨리 복구 못하자. 아, 그래도 내가 혼자서 많이 죽였어. 손에 엄청나게 피해를 입혔어 지금.
무슨 일이고? 스바 스바 습 습 습 습 습 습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줘볼라.